얘는 이억 사천오백, 이 차는 삼억 육천.
슈퍼카 두 대 핑크로 타고 계시는 그 달리려고 막 뒷걸음질 하는 거 있잖아요.
아, 네. 어어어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그런 느낌의 소리가 났어요.
맞아요.
이거 왜 이렇게 좁아?
그리고 수납이 이게 다예요.
이게 다 될 것 같아, 이렇게.
그죠?
어, 그럼 되게 답답할 것 같아.
세상에 필요 없는 건 없다. 띠링띠링.
이야, 얘 얼마예요?
얘는 이억 사천오백, 이 차는 삼억 육천. 근데 이제 시작가는 람보르기니 우루스가 이억 육천인가 이억 구천부터 시작이 되는데 저희는 조금 필요한 것들만 넣어서 총 금액은 삼억 육천입니다.
네. 아, 슈퍼카 두 대 핑크로 타고 계시는
아, 네. 또 대한민국에서는 이렇게 슈퍼카를 핑크로 두 대 갖고 있는 거는 저밖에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 지바겐은 저한테 이제 얘기도 안 하고 지바겐은 선물로 계약을 했던 차고요. 저의 첫 차죠. 아직까지도 제 차인지 공용의 차인지 구분이 명확하지 않은 우루스는 이 년 넘게 기다렸다가 이제 얼마 전에 출고한 저희 우루스 S 모델입니다.
이 년을 기다렸어요?
이게 저희가 계약을 출고를 기다리던 시점에 우루스 S라는 신형 모델이 나오면서 이제 모델이 업그레이드가 됐죠.
응.
그래서 우루스 S로 최종으로 받게 되었고 지금 탄 지는 일주일 됐습니다.
와. 보기 사유님 일로 와주세요. 자, 우리 같이 이거 비교하면서 볼 건데, 자, 먼저 외관 이렇게 봤을 때 뭐가 더 예쁘다?
전 솔직히 이 핑바겐이 아, 모르겠어요.
왜요?
첫정이 있는 것도 있겠지만 이렇게 둥글둥글한 외관을 더 좋아할 수도 있고 취향이겠지만 저처럼 아마 이렇게 각지고 겉에서부터 풍겨진 저런 클래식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 핑바겐 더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요.
어. 와, 그러면 이 우루스의 매력은 뭐라 생각하세요? 외관에서?
일단 우루스의 매력은 저 로고 아닐까요? <laughs> 성난소.
한번 볼까요? 성난소?
네, 이 로고만으로도 일단은 느낌이 있죠.
오.
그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지바겐은 갬성, 우루스는 겐지로 타는 차인 것 같아요.
네. 어, 왜요?
그냥 지바겐은 진짜 무조건 감성으로만 차는 차거든요. 그 전에 지바겐은 이억이 넘는 차에 이런 것도 없어, 진짜 이쁜 쓰레기다 이런 말들을 아니 전혀 불편함이 없는데 생각을 했는데 확실히 우루스를 타보니까 이의 차의 기능들은 확실히 지바겐 못 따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얘는 그런 기능들을 다 무시하고도 운전하는 게 재밌고 감성으로 타는 차구나 이런 걸 느꼈고, 이제 우루스는 이제 그냥 로고가 주는 겐지와 운전하면서 모드를 바꾸면 팝콘 터지는 소리가 나거든요.
어. 네.
그런 부분에 있어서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
아니, 지금 이렇게 보면 여기서는 에스유브이 같잖아요.
네, 맞아요.
얘도 똑같은 에스유브이잖아요. 근데 이 화각으로 보면 얘는 에스유브이고 얘는 스포츠카처럼 약간 차가 낮아.
아, 그런 느낌이죠.
어, 똑같은 에스유브이인데 높이가 다르네.
차를 소개하시는 분들 영상을 보면서 조금 공부를 한 건데 이제 슈퍼카 중에 데일리로 에스유브이로 탈 수 있는 차가 이제 우루스라고 하더라고요.
네.
우루스 S랑 그냥 일반 우루스의 성능이나 그런 거에 큰 차이는 없는데 달라진 점은 요 앞에 이 모양이 되게 달라졌어요. 날렵하고 예전에 비해서는 조금 더 이쁘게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고, 여기에 얘는 이렇게 뚫려 있어요.
오.
이게 가장 큰 차이죠. 그것만으로도 아, 저건 S구나 이렇게 큰 차이로 느낄 수가 있게 들어가 있죠.
아, 이게 있는 거와 없는 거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?
네네네, 그쵸. S 모델부터 위에가 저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우루스 S는 여기에 네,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거, 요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
S. 오, 예쁘다. 근데 옆모습은 제가 봤을 때 얘가 좀 더 예쁜 것 같아요.
네. 옆모습은 날렵하고 예쁘게 잘 떨어졌죠.
네.
우루스가 서브웨이 수준으로 엄청 고를 게 되게 많고요. 기본가는 이건데 추가하다 보면 돈이 막 늘어나 있어요. 뒷부분도 뭐 이것도 카본으로 가냐, 이것도 뭐 티타늄으로 하냐, 무광으로 하냐 선택이 진짜 많았지만 저희는 솔직히 이런 디자인 같은 거는 타는 사람만 아는 거잖아요.
그쵸.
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빼고 기-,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뭐 열선, 그 다음에 썬루프, 네, 그런 것들만 기본으로 넣었습니다.
선루프. 차 모르는 사람은 그냥 어, 저 람보르기니 아니야지.
그죠, 그죠.
사장님, 이건 트렁크 어떻게 여는 거예요?
여기 눌러도 되고, 차키를 보시면
어. 야, 이건 벤츠, 이건 람보르기니, 야, 이건 시그니엘.
네, 이건 시그니엘입니다. 네.
이 세 개만도 몇십억이네요.
아, 그래서 이제 식당 가면 식탁에 꼭 올려놔야 되죠. 그리고 이게 되게 좋은 게 지바겐은 항상 문을 이렇게 열어야 돼요.
네. 네.
스마트 도어가 없죠.
없어요?
근데 얘는 되게 좋아요. 차키를 굳이 주머니에서 안 꺼내도 그냥 잡으면, 원래 다 기본 차에 들어가 있는 건데 이제 지바겐은 없었던 게 되게 편하게 느껴졌고요.
어. 맞아.
그리고 이제 트렁크는 여기서 두 번 누르면 이렇게 열립니다.
오, 알아서 열리네.
네, 알아서 열립니다. 아이고.
트렁크 수납은 어때요? 비교했을 때?
골프채로 따진다면 골프백은 얘는 가로로도 다 들어가요. 네 개까지.
네 개?
근데 저 차는 이 위에만 올릴 수가 있게 되어 있고 가로로 밑에는 골프백이 안 들어가요. 지바겐이.
아, 지바겐은 한번 보여주세요.
예, 예. 지바겐도 넓긴 한데 확실히 우루스가 깊고 더 많이, 어, 어, 되게 더럽다.
뭐 하세요?
에, 아니 갑자기 너무 더러워가지고. 지바겐에 골프백 실을 때는 여기다가 해서 두 개를 올릴 수가 있었어요.
네.
주저앉으면서도 여기에 올릴 수밖에 없었어요.
올릴 수 있는 거? 우와.
왜냐면 골프백은 비스듬히 놓으면 골프채가 상해가지고 꼭 일자로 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자동이 아니기 때문에 수동으로 이렇게 꼭 밀어줘야 된다는 거.
아. 아.
이게 너무 편해졌어요.
얘는요?
얘는 이제 위에 버튼 누르면 자동으로 닫히죠.
오.
확실히 편해졌습니다.
확실히 편하다.
편해지기는. 네.
확실히 높이가 차이가 좀 크다.
높이는 확실히 높은 것 같아요.
얘는 누가 뭐 에스유브이라 생각 안 할 정도로 좀 낮게 있다.
음, 음, 맞아요.
차가 되게. 오.
길이는 근데 우루스가 더 길어요.
아, 정말요?
네. 보시면 앞에는 확실히 우루스가 더 길어요.
와, 이 공간 자체가 길다.
네.
얘가 훨씬 더.
엄청 길죠.
아.
이게 약간 열면 창피한 게 이렇게 딱 바로 주황이 나와서 <laughs> 약간 촌스럽지 않을까 싶은.
근데 이 주황색이 진짜 예쁘다.
네. 주황이 엄청 이쁘게 잘 나왔어요.
네.
이게 원래 컬러거든요.
네.
외부의 주황색은 약간 조금 어두운 주황이라면 여기는 색감이 좀 밝은 형광 주황이라서 더 이쁘게 들어가는 것 같고, 그래서 시트도 일부러 주황색으로 예, 넣었어요.
네. 아, 이 사이 넣은 거예요? 와, 예쁘다.
예쁘죠? 이 발 시트도 주황으로 들어가 있는 게 되게 포인트가 되게 좋더라고요.
네. 이것도 다 옵션인가요?
대 옵션이었죠. 이게 지바겐보다는 얇지만 그래도 이 안에 되게 많이 내장이 된 게 뭐냐면 외부의 바람소리나 이런 소음이 되게 안 들려요.
네. 지바겐은?
지바겐은 제가 운전할 때 노래를 듣거든요. 그럼 노랫소리, 찻소리 이것 때문에 잘 안 들리고 시끄러운데 귀가 많이 필요하거든요. 얘는 되게 잔잔하게, 그래서 어, 내가 이거 몇 킬로를 밟고 있는지 구분이 안 가요.
그 정도로?
체감으로는 한 제가 백십 달리는 게 체감으로 한 팔십 달리는 것 같은 느낌으로 되게 편하게 운전할 수가 있었어요. 그리고 또 되게 편한 게 뭐냐면 문을 살살 닫아도 된답니다.
어? 이거 소프트 클로징 있어?
네, 다시 보여드릴게요.
네.
닫아볼게요. 자, 하면은 들어가죠. 지바겐은 무조건 쾅 닫아야 됐었는데 근데 얘는 이렇게 조금 교양 있게 닫아도 된다.
아니 이게 참 진짜 비교할 수 없는 게 얘 보다가 얘를 보면 또 얘가 예뻐.
그렇죠. 그죠? 아, 각자 매력이 있어.
어. 우리 시청자분들 지금 커뮤니티에 이거 투표 올릴 테니까 우리 사유님한테 뭐가 더 예쁜지 잘 어울리는지 한번 투표 한 번만 눌러주세요. 아 진짜.
그리고 저는 라이트도 지바겐의 라이트가 진짜 이쁜 것 같아요.
네. 나 얘가 진짜 매력적인 것 같긴 해요.
그죠? 눈 동그란 거.
눈알이 어.
그리고 불빛도 확실히 얘가 더 이뻐요. 보실래요?
그 우루스 딱 시동 거니까 황소가 그 달리려고 막 뒷걸음질 하는 거 있잖아요.
네. 네. 어어어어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그런 느낌의 소리가 났었어요.
맞아요. 그래서 얘는 약간 우루 우루 이런 소리가 나죠.
네.
라이트가 제가 조금 더 밤에도 그렇고 더 이쁘긴 해요.
아니 이런 눈은 솔직히 요즘 웬만한 차들은 보이잖아. 이런 라이트가 있는데 얘는 얘만 있잖아요. 이게 동그라미가.
맞아, 맞아, 맞아요.
그러니까 그 또 재미가 있다.
그러니까 그럼 어떻게 내부를 이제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? 옆에 타시죠.
야, 핑크 핑크.
네, 이리 오시죠. 우루스 타면 또 보여드릴 거고 느끼기도 하실 텐데 이 차체의 높이 자체도 얘는 뭔가 쾌적하고 좀 개방감이 있어요.
네,
근데 우루스는 조금 높이 자체는 솔직히 성인 남자 타도 닿지는 않는데 지바겐에 비해서는 답답한 느낌이 처음엔 있더라고요.
그런 것 같아요. 확실히 시야각이 다른 게 형수님 여기 있잖아요. 눈이 천장이야. 이게 저 우루스 천장이야.
음, 어, 진짜 확실히 높다.
확실히 다르다, 높이가.
맞아요. 그 얘는 바로 그냥 요만한 넓이 바로 앞에 본네트가 있어서 운전하기가 진짜 편해요.
네,
아, 내가 여기가 닿겠구나. 그 다음에 뭐 도로에 뭐가 있구나.
닿겠구나. 네.
꼬깔콘 같은 거는 사각지대에 있으면 잘 안 보이잖아요. 근데 얘는 그런 게 되게 잘 보였고, 아까 거기에 비해서 얘는 튀어나온 게 없기 때문에 얘도 수납이 좁다고 생각했지만 우루스는 이게 조금 더 좁긴 하더라고요.
아, 우루스 수납이 더 별로예요?
이따 보여드릴게요. 진짜 대박인 게. 얘는 이렇게 열면 안에 이렇게 담을 수 있는 게 있고, 운전하다가도 이렇게 하기에는 조금 거리가 되게 좋았어요.
응. 네.
이런 부분이나
이거는 지금 버튼식이잖아요. 근데 지금 저 우루스는 다 터치식이잖아요.
다 터치죠.
막상 해보니까 어때요?
조금 지문이 좀 많이 묻고 화면이 많이 있다 보니까 먼지가 잘 쌓이더라고요.
네. 아, 아까 딱 우루스 탔을 때는 제가 이 말 했잖아요. G바겐 실내가 더 예쁜 것 같다.
예, 예.
근데 우루스 타다 다시 G바겐 타보니까 우루스가 더 예쁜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왜 자꾸 고민되게 이러시는 거예요?
확실히 좀 더 세련됐어요.
아, 세련됐죠?
이건 좀 투박한데 예쁘고, 어, 좀 세련됐어요.
얘는 그리고 이렇게 기어를 바꿀 수가 있어서 되게 편해요.
네.
우루스는 당황할 때마다 자꾸 와이퍼를 올리게 된다는.
얘는 실내 점수 십 점 만점에 몇 점?
팔십 점?
이십 점은 어디서 까인 거예요?
그냥 뭐 이런 기능들?
네.
근데 저는 솔직히 클래식한 파가 맞기 때문에 제 마음의 점수는 백 점이죠.
네. 자, 이 상태로 한번 우루스 한번 타볼게요.
네.
이야, 이게 조금 더 고급지다.
아, 이게 더 고급져요?
에이.
아, 근데 제가 주는 그런 느낌이 있네. 약간 쟤는 아이폰, 안드로이드 쓰는 사람들이 기능도 없고 불편한데 아이폰 쓰는 사람들은 클래식하고 감성이 있다 그러잖아요.
맞아.
근데 얘는 기능은 되게 많은데 뭔가 딱 객관적으로 보여지기에는 갤럭시 감성.
맞아. 아, 그런 느낌이다, 진짜.
그런 느낌으로 비교할 수 있겠죠?
어.
그래서 지금 그게 고민인 거예요. 기능을 선택하느냐, 감성을 선택하느냐. 그리고 얘는 화면이 약간 느낌이 마우스 클릭하는 거예요. 그냥 이렇게 손으로 지문을 터치하는 게 아니라 소리 들리시죠?
네. 네네.
이렇게 터치하는 식.
어, 이거 진짜 꽉꽉 눌러야 되는 거야?
네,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, 살짝. 여기도 마찬가지로 누르시는 거예요.
아. 아, 근데 이건 좀 불편할 것 같아. 예쁘긴 한데 운전하면서 컨트롤하기가.
지바겐은 선으로 연결해서 미러링을 했어야 되는데 이제 블루투스로 미러링이 돼서 그건 또 되게 편하더라고요.
네. 아, 그건 되게 편하다.
이 외부로 나오는 게 없으니까.
네. 근데 지금 수납이 뭐가 불편하다는 거예요?
아, 한 요쯤에 와 있어야 되는데 뒤쪽으로 가 있어요. 그리고 이게 양쪽으로 되어 있어서 양쪽으로 열릴 것 같지만 하나로 이렇게 열리는 거예요.
네. 아, 뭐야? 이거 왜 이렇게 좁아?
그리고 수납이 이게 다예요.
진짜요?
원래 제가 이쪽에다가 막 핸드크림이랑 파우치를 넣어놨는데 여기 못 넣어놓고 그 얘는 이제 무선 충전.
네. 네. 그럼 수, 수납은 어떻게 해요?
근데 여기다 넣어놓고 있어요.
아, 이건 좀 불편하다.
이게 조금 불편하죠? 그리고 아, 이 수납을 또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지금 고민 중에 있어요. 저희 깜짝 놀랐어요.
음. 왜요?
숨은 공간이 있는 거 아닌가.
아, 맞아. 나 이거 빨면 또 뭐 있을 줄 알았는데.
그죠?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.
근데 약간 타니까 어떤 느낌이 좀 드냐면요, 뭔가 되게 핏한 느낌이에요. 사용자한테 되게 딱 감싸준 느낌이긴 한데 약간 좀 답답해.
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그게 있어요. 지바겐에 비해서 이게 되게 낮아 보이잖아요.
집도 층고가 높은 데가 좀 더 커 보이잖아요.
예, 예.
지바겐은 되게 높잖아요.
그쵸.
그러니까 답답함이 없거든요. 저도 그렇게 앉은 키가 크지 않은데 이거밖에 안 남으니까 뭔가 확 숨 막히는 느낌이 좀 있어.
예, 예. 맞아요, 맞아요. 그 쾌적함이 좀 없죠.
네.
좁아 보이지만 또 좁지는 않은 게 이렇게 다리, legroom이라고 하나요?
네.
네, 요것도 그렇게 좁지는 않아요. 저기 러셀님 뒷좌석 한 번만 타보실래요? 그래도 좁아 보이지만 좁지는 않죠.
안 좁아요. 제가 진짜 안, 키가 크지 않잖아요.
네.
근데 저 기준에서도 이거밖에 안 남아요.
어,
그러니까 이게 키 큰, 앉은 키도 큰 사람도 한 백팔십 이상인 분들은 이게 다 될 것 같아, 이렇게.
예, 예, 예. 그죠?
어, 그럼 되게 답답할 것 같아. 여성이 우루스를 탈 때 옆모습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와, 여자가 타도 여기가 위에가 낮아가지고 꽉 맞는 느낌이야.
네, 이렇게 되면. 음. 어.
시청자 여러분들 옆모습 뭐가 더 예쁜지 한번 봐주세요, 사유님. 야, 이건 확실히 더 여유가 있다.
아, 그래요? 높이는 확실히 얘가 높, 높아요.
어, 높이는 훨씬 높아요.
여기 타보세요. 그 아까 여기 거리 자체는 아까가 더 넓지 않아요?
저기가 더 넓어요.
그죠? 높이는 확실히 편안하다, 이게.
이게 확실히 좁거든요. 근데 얘가 더 여기가 좁은데 좁다는 느낌이 안 드는 게 얘가 높으니까, 그리고 또 사람들이 볼 때 시선, 시선이 이렇게 가잖아요.
아, 아.
그러니까 여기가 높잖아요.
맞아, 맞아.
그러니까 답답한 느낌이 안 되거든요.
그죠?
근데 쟤는 여기가 넓은데 이거 자체가 낮으니까 아, 좀 뭔가 답답해.
어, 숨 막히는 느낌 있어.
오, 확실히 다르다.
아.
답답한데 그래서 넌 뭐 탈래? 하면 난 이거 탈래.
<laughs>
사유님도 공감하시겠지만 지바겐은 딱 봤을 때 앞에 거슬리는 게 없거든요.
예.
근데 얘는요, 광활한 유리에서 얘가 뭔가 자꾸 내 시선을 약간 애꾸눈처럼 가린 듯한 느낌이 좀 있어요.
음, 음, 음. 맞아요, 맞아요. 그리고 여기 사이드 미러도 보시면 사이즈가 되게 조그매요.
어, 그 뒷 유리도 되게 좁아서 잘 안 보여요.
맞아요, 맞아요.
아니, 아까 이 차가 갠지랬잖아요.
예.
내가 봤을 때 이 차도 약간 갬성으로 타야 될 것 같아.
네. <laughs>
아, 이거 진짜 시야가 어마어마하고, 야, 이건 너무 넓게 잘 보인다.
그죠? 그쵸?
내가 그냥 우루스를 무난하게 살 수 있는 사람이 우루스 사는 게 맞고, 이건 내가 무난하게 살 수 있는데 약간 얘를 좀 무리해야 될 것 같아.
네.
그럼 얘 타는 게 맞는 것 같아.
그럼 저는 뭘 타야 되나요?
둘 다요.
<laughs> 저도 이제 약간 번갈아 가면서 타고 싶었거든요. 다루는 기어나 이런 것들이 너무 다르다 보니까 오히려 운전이 계속 미숙하게 될 것 같더라고요. 안전상도 안 좋을 것 같고.
아직 얘 우루스 탄 지 일주일밖에 안 됐잖아요.
네, 네.
한 육 개월 타보고 그때 또 그 느낌을 비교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아마 제가 자의적으로는 선택하기 힘들 것 같고, 남편이 이제 우루스를 탐을 내서 안 되겠다 이거 wrapping 떼자 하면 그때 마지못해 돌아가도 슬프게 돌아가지 않을 차가 있다는 거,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려고요. 띠링띠링.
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또 저랑 시승기 찍어봤는데 어떠셨나요?
우루스 첫 촬영하는 날 저에게는 첫눈이 또 내리고 있더라고요. 어, 누구에게는 또 행복한 고민이 될 수도 있고 또 불편한 시선으로 보실 수도 있겠지만 진짜 차 알못이 말하는 그냥 객관적인 차이점으로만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제가 육 개월 뒤에 무슨 선택을 할지는 또 기대를 해주세요.